네, Kim Hwa Hyun쌤의 중개사법 하루 한 문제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삼십이 회 육 번 변형 문제 공부하겠습니다. 문제는 네이버 밴드 풀어보시고 해설은 여기서 함께 공부해주세요. 육 번입니다. 자, 개공이 집합건물 매매를 중개하면서 설명 내용 옳은 겁니다. 요즘 집합건물이 중개사법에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기역. 아파트 지하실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구분소유자 전원의 공용이죠. 공용 부분으로 원칙적으로 따로 구분 소유 목적이 될 수 없다. 맞습니다. 원칙적으로 공용에 속하는 거죠. 자, 니은 구분 소유자는 구조상 구분 소유자 전원의 공용, 공용에 제공된 건물 부분에 대한 공유 지분. 이제 공용 부분은 구분 소유자가 공유하죠. 공유. 그러니까 이것은 그냥 공용 부분의 지분 글을 읽어야 돼요. 공용 부분의 지분은 그가 가지는 전유 부분과 분리하여 처분할 수 없습니다. 이 공용 부분의 지분이 복도 계단 엘리베이터 지분이죠. 이건 전유 부분 무조건 따라다니죠. 그러니까 등기 없이 따라다닙니다. 내가 육백일 호 사면 엘리베이터 지분 따라오는 것이고, 내가 다시 육백일 호 팔면 엘리베이터 지분도 무조건 같이 팔려가는 거죠. 그러니까 등기 없이 이전합니다. 그럼 니은 디귿 비교하세요. 디귿 규약으로 달리 정하면 구분 소유자는 그가 가지는 전유 부분과 분리해서 대지 사용권은 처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니은은 공용 부분의 지분은 전유 부분과 절대로 분리 처분 못하는 거죠. 근데 대지 사용권은 다릅니다. 대지 사용권은 원칙적으로 전유 부분과 분리 처분 못하지만 여기 오직 규약, 오직 규약으로는 분리 처분 가능합니다. 일부죠. 일부, 일부 구분 소유자만 공용하도록 제공되는 것임이 명백한 공용 부분은 전원이 아니라 그들, 그 일부, 그들 구분 소유자 공유에 속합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